아니 근데 이거 너무 새삼 힙하네 씨발 패션이.
너무 춥네요.
<laughs> 아니 이모들의 증언에 따르면은 혼날 짓을 하고 외할머니가 매를 들고 오면 존나 도망쳤다고 합니다.
은정이 뭐 씨발 나루토였노. 그림자 문신술도 썼겠네.
내가 그거를 엄마를 샤프에 닮았거든.
태연아,
내가 PC방 갔다
왜 애니로?
은정이 막
걸려가지고 도망 존나 갔잖아.
야 은정이 막 그 손가락으로 막 인 맞고 그러지 않냐?
세훈아, 그 주댕이를 좀
어? 아니 아니 뛸 때 팔 뒤로 올리길래 나 그때 직감했는데.
탁 쳐도 될 것 같은데.
은정이 혹시 본토가 나뭇잎 마을이야 혹시?
아니 아니 불의 마을 진짜셔.
아, 어쩐지
아니야, 탈주
불의 마을 진짜 나와.
얼굴이 씨발 마냥 여기는 불편하더만.
닌자임.
탈주 닌자 나와.
<laughs>
아싸 지르고.
동현아.
어디 마을 탈주야? <laughs>
<laughs>
의족마을?
<laughs> 나와.
의족마을 탈주자가 석출.
줄. 복지
불효 놈입니다.
의족마을 탈출.
복지 족 같아서.
<laughs> 라고 하네요.
날만 나갈만한.
고마워요.
아 존나 웃기네.
야, 윤정씨 패션이 좀 빡세네.
왜 개 패고 싶어?
야, 야 이년아.
호우 호우.
야 호랑이.
참고로 이윤정 씨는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예전에 말했지만
고마워요.
뭐라고?
뭐라고?
이윤정 씨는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어쩌라고?
어? 그럼 이은정이 두 명이야?
어?
아니 그러면은 의종이 씨발 정신 술 먹고 씨발 침대 꼬랐는데 알고 보니까
이윤정 씨랑 이윤선 씨가 계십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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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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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나 희통이에서
어, 어,
야, 이 씨발년들아.
나는 괜찮아요.
내가 살렸다 씨발.
아니 세훈아 너 안 좋아?
어? 골
안 좋아 나와.
골 골
꼴 나와.
아니 은정인 줄 알았는데 은정이가 아니라니까?
헬름 실랭됐다.
방법이 있을까요?
골 골
아직 확인하지 않은 게 하나 있긴 해요.
근데 왼쪽에 암컷 타락한 은정, 오른쪽에 수컷 타락한 은정 해가지고 두 개 낄 수 있어.
골 골 골
야, 씨발. 와, 씨발. 개소름.
골.
와.
세훈아 다음 비아키스?
이윤정 씨 개빡시네.
세훈아 다음 비아키스 갈 거냐고.
아, 진짜 우리 엄마지만 존나 세 보인다.
없다.
약간 본드하고 애들 패고 다닐 것 같은 그런 이미지. 윤여가.
왜 불러?
<laughs> 윤여가.
왜 불러?
우리 엄마 소개시켜줄까?
어, 빨리 저거 전해줘.
뭘 전해줘야 씨발년아.
가정 파탄.
너 우리 엄마 봤잖아 개새끼야.
그니까 왜? 왜?
휴 살았다.
내가 좋다는데 왜?
퓨 살았다 나와 씨발년아.
어 <laughs> 무슨
봤어.
내가 좋다는데 왜?
소리야?
아니 꼬아? 내가 좋다는데.
섹스 쿠다사이.
그러니까 히토미에서는 보통
은정. 약간 그런 거지. 히토미에 나오면 가끔 그런 거 있잖아. 술 취해갖고 와이프 헷갈려갖고 와이프
그래 내가 말했잖아 그거 침대에 들어가지고 술 먹었는데
세훈아, 세훈아.
약간 그런
나 전날에 침대에 안 들어갔는데
느낌으로다가 일단 몸을 맡겼는데 알고 보니까 처제도 나를 원했던.
세훈아, 구글에다가 AUNT 쳐봐.
그치.
그게 뭐야?
아, 구글이 아니라 히토미에다가
그게 뭔데?
안,
female AUNT.
이제 형부 누나, 형부 언니 지금 집에 없어요.
안.
그
약간 이런 단어다가
아찔아찔하네 또 씨발 짜증나게.
오싹 오싹.
아.
들썩들썩. 움찔.
와사시슈 과시슈 오샤스.
와사시쇼 꽈시쇼 오사스.
아니 그나마 그래서 나 왜 부른 거야?
아, 나 내일 여주 갈라가, 나 내일 여주 갈까 각 재고 있는데 니 내일 만나실?
내일?
어.
내일 왜 언제?
꺼져. 내일 점심쯤에 내려갈까 고민 중인데.
근데 갑자기 왜? 요즘은?
아, 어차피 명절인데 서울에서 할 것도 없어서.
모르겠네. 내가 내일 뭐지? 움직일 그게 이동수단이 없거든?
없으면 말어.
그거 해보세요. 병민이한테 얘기를 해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병민이 머리 자른다 했던 것 같은데.
이 새끼 어차피 또 시간 남는다고 또 인형 포켓몬고 고?
아, 예.
이질하면서 씨발 날 보낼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아, 맞아. 이 새끼 이번 주 중에 머리 자른다 했던 것 같은데.
소환하면 나오지 않을까?
그래. 어차피 뭐지? 어차피 그러면은 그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럼 일단 내가 납치되고 그러면 이제 내가 납치된 상태에서 일단 널 태우러 가겠지? 그냥 바로 개같이 방세훈까지 납치.
왜?
4인 완성.
아, 내일은 전화 안 받을 거야, 씨발.
정지호 씨발년이 내 페퍼템 다 빼갔네. 내 덱에 무슨 짓을 한 거야?
뭘?
몰라, 그 새끼 자꾸 덱을 이상하게 만져놔.
아니, 덱은 씨발 그렇다 쳐도 장비를 자꾸 갈아놔, 개새끼가.
은정이 보지털 만져.
아니, 나름 이거 우선순위대로 박아놓은 건데.
조성이 느껴.
아니, 왜 스노우 화이트가 저 밑에 있어, 씨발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의종이 마사지방 갔다가 교남이 주워와.
K9이라. 환자 중에 K9도 더러 있었네.
은정이 아다예요.
나와.
의종이 아다예요.
메어리 인도.
그 대체 교남이 누구 자식이?
아무리 봐도 피부가 까만데
똠양꿍이에요.
몰라, 난 일단 엄마 닮은 거 보면 나 엄마 자식은 맞아.
에미가 똠양꿍이에요.
근데 교성이는
아, 스골라이 스미종 이은정 섹스해.
K9이라. 환자 중에 K9도
뭐라고?
까만 대가리 없어.
더러 있었네.
사실 규남이 의무엔 심입니다.
와.
의문의 심.
동현아,
뭐
사랑해.
그래?
아니 근데 야, 근데 진짜 모르는 일이야 교남아. 너 씨발 유전자 그 검사해봤어?
유전자 검사가 아니라 씹새끼야, 거울 보면 나와.
안 해봤어.
<laughs>
아,
보통 그렇게 믿는 새끼들이 보면은 진짜더라.
니 의종이 닮았어?
민혁아, 너지?
아니, 너 의정이 닮았냐니까?
세훈아. 그게 당연한 거 아니니? <laughs>
아, 그러면 엄마가 씨발 은정이가 아니라 똠양꿍일 수도 있다는 소리잖아, 그럼.
아니, 나 심의종 씨보다 이은정 씨를 더 많이 닮긴 함.
그래?
개소리 마.
그럼 의종이가 낳은 게 아니라 은정이가 낳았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나
아,
그럼 은정이가 마사지샵 갔을 수도 있겠네.
심의종 씨 8 이은, 약간 이은정 씨 8 심의종 씨 20 닮음.
가능! 윤선 씨입니다. 아,
야, 이 씨발년아. <laughs> 야, 이씨.
야, 그럼 은선 씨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동갑이지, 씨발.
아, 씨발, 잘 익었네.
신랑 쌍둥이라니까?
은선 씨는 혹시 몇 살이죠?
동갑이라고!
우리 엄마 몇 살인지 몰라 나.
우리 엄마 75년생이다, 이 개새끼야.
잘 익었네.
정정하시네.
음력 11월 25일, 26일.
씨발, 너네 누구야?
야, 이제 윤혁이도 저 패고 싶다니까?
<laughs>
야, 윤혁이도
저 새끼도 3일 핸드폰 맞아야 돼.
개추. 자, 모르겠고 피파 공식 경기 방송하겠습니다.
어지럽네.
자, 2연패를 박았네, 씨발.
아, 씨발, 요즘 내일 할까? 씨발, 족같다, 방 개수 보니까.
사람이 아프냐?
이거 이기면 프로 탈출하고 월드 클래스 가죠. I wanna be the werkle.
왜 그럴까?
아, 씨발.
좀만, 좀만 있어보고.
어딜 내려가, 여기 있어.
아, 족같네.
어?
또 왜 족같아?
서포 났는데?
아니, 씨발, 나 그거임.
또 왔네.
나 롤 설정 또 초기화됨, 씨발. 아니, 요새 계속 이러네?
아, 형은 뭐해?
좋아.
아, 아니 배가 이쁘길래 저 도현이 아빠. 아이.
어?
아,
어?
너 어제
아니,
김 어제 노아 갈매기.
아니, 씨발, 내 설정 초기화시켜놓고, 씨발, 연습 모드를 쳐막으면 어떡함?
그게 네 운명이지.
조스떡,
누군데?
아, 아, 족같네?
조스떡, 복귀.
3,000원.
8,000원이에요.
1,000원.
아니, 뭐 어떡하란 거야, 씨발.
이제 물가 생각해서 12,000원.
아, 씨발, 튜토리얼 데 가서 해야 되나, 씨발?
쟤 뭐 하는데, 또.
아니, 나 요새 계속 일어나니까 롤 설정이 계속 초기화돼.
야, 우리 그냥 아싸리, 그 뭐지? 신규랑 왼쪽 찌찌랑 오른쪽 관 있잖아. 그 나머지 <clears throat> 파츠 채워갖고 5인큐 돌리자.
아, 엑조디아?
어, 왼쪽 대와 같이. 그래서 예를 들면은 막 신규랑 왼쪽 찌찌가 막 죽어. 그러면, 아, 내, 그 겨남이가, 으악! 내 찌찌! 막 이런 거 쓰는데.
그 녀석은 사주방 중 최약체였다.
그러면서, 동현이 죽으면, 으악! 내 고환이 점점점 하면은 씨발, 어? 그래, 의종이 죽으면은 뭐.
으악, 내 부활.
아, 내 애비.
으악, 아빠! 오야지!
야, 의종이는 항상 선치로 죽어야 된다.
정말 치료할 수 있을까요?
뭐야지.
의종이 누우면 죽는다.
에이, 씨발.
씨발, 서서 죽는 챔피언만 할 수 있겠노.
블라디.
정말 치료할 수
블라디.
아칼리 되지 않음?
있을까요?
버그 나면은 일어서서 죽어 있음. 진짜 그게 진정한 이 신시대의 흰수염이 아닐까?
아, 진짜.